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우리 기출 팔십오 회 어, 기출문제 풀이 드리겠습니다. 합격률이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지 확인해보고 대비를 좀 하면 좋겠습니다. 그죠? 합격률이 낮다는 점인데 이론부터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회차는 이렇게 어, 이론 부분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보고 이제 뒤에 실무 문제를 봐서 어떤 논점이 있는지 보는데, 제가 이렇게 좀 살펴보니까 음, 뭐 법인세보다는 다른 파트에 있잖아요. 부가치세랄지, 뭐 우리 특히 부가치세랄지 결산이랄지 뭐 이런 부분이 좀 평소 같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출제되어 가지고 약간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이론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죠. 다음 중 유가증권에 대한 분류에 대한 설명으로 이렇게 틀린 거 찾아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죠. 우리 유가증권 중 채무증권은 만기보유증권을 이렇게 보유, 만기보유증권을 분류할 수 있죠. 그러니까 만기보유, 단기 매도 분류된다. 맞고요. 두 번째, 단기 매매증권은 유동자산이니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일 년 내에 처분이 확실히 된다라면, 그러니까 매도 가능 증권을 유동자산으로 분류, 그러니까 유동성을 대체해 줘야 되죠. 그죠? 그런데 확실한 매도 가능 증권은 투자자산, 이 부분이 지금 되지 않는다. 그죠? 그 다음에 보고기간 종료일 일 년 내에 만기가 도래하는 이 만기 보유증권은 말 그대로 유동성 대체를 해줘야 된다. 분류한다. 이것도 맞고, 그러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실무적으로는 이거 처음에 투자자산일 때는 두 번째 걸 백칠십팔 번을 치지만 나중에 이렇게 처분이 확실히 된다면 유동자산의 코드를 우리가 분류 변경하셔야 된다. 유동성 대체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분 보겠습니다. 다음 중 첫 번째 문제는 뭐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고 그래요. 자, 두 번째 보면은 보고기간 말, 어, 우리 외화 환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잘못된 거 환산. 화폐성 항목에 관해서만 좀 환율을 적용하고 환율 변동 손익을 인식합니다. 근데 역사적 원가로 측정하는 비화폐성 외화 항목은 기말에 환율 변동 손익을 인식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변동을 안 시키니까 거래일자 환율 있죠.
이걸로 그냥 환산되는 거고, 예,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비화폐성 외 항목은 공정가치가 결정된 날의 환율을 환산한다. 맞는 얘기인데 잘 모르면 좋아요. 네 번째, 화폐성 항목에서 발생한 외화 환산 손익은 영업의 손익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기타 포괄 손익으로 인식해야 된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잘 몰랐다 하더라도 더 완벽하게 틀린 부분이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이 사 번을 정답으로 하셔가지고 우리가 채점 어, 사 번으로 이렇게 항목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부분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연법인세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 법인세 기간 배분의 문제인데 이것만 좀 보겠습니다. 이거 뭐 출제 정말 안 되다가, 그래서 한 뭐 몇 년 만에 된지 모르겠어요. 한 십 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연법인세 자산이라는 말은, 그리고 이연법인세 부채란 말은 자산성이 있다는 거는 미래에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이연법 자산성이 있다는 거는 돈을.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유보 있잖아요. 유보. 유보 같은 거는 미래에 어떻게 됩니까? 미래. 미래 마이너스 유보가 될 거니까 세금을 차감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래에 어떻게 돼요? 미래에 가산할 차일까요? 차감할 차일까요? 차감할 차이죠. 그래서 차감할 일시적 차이가 되는 거죠. 미래에 세금을 차감할 일시적 차이라는 거고, 미래에 세금을 줄이잖아요. 그죠? 마이너스가 되니까 그만큼이 줄어들 것이고, 그러니까 그만큼을 측정해서 미래에, 그죠? 이연법인세 자산으로 이연 법인세, 이연법인세 회계를 해야 돼요. 원, 원칙적으로. 근데 그런 것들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출제가 안 되다가 여기서 나왔는데 조금 그렇습니다. 뭐. 그러면 이연법인세 부채는 마이너스 유보 같은 거. 그럼 나중에 유보가 될까요? 미래에. 추인될 거 아니겠습니까? 추인되면 미래에 어떻게 될까요? 세금을 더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유보니까 가산할 일시적 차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발생한 연도의 법인세가 아니고 미래에 영향을 미치니까 그 기간에, 그죠? 기간 배분을 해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연법인세 자산부채의 개념인데 아주 기본적인 얘기만 좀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감할 일시적 차이에 활용될 수 있는 틀린 것 이렇게 찾아가면 법인세 회계에 대한 설명 틀린 것, 차감할 일시적 차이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우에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미래에 차감할 확률이 높아야지만 그 금액을 측정해서 자산성이 있다고 보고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 이런 말이고요. 가산할 일시적 차이란 뭐예요? 미래에 세금을 더 내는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미래 가서 미래 소득을 감소시키는? 맞습니까?
감소하는 게 아니죠. 가산한다는 거는 미래에 과세소득을 더 늘려가지고 세금을 더 낸다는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용어 정의 감소가 아니잖아요. 가산할 일시적 차이란 부채를 얘기하는 거고 미래의 세금을 더 내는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미래 유보가 추분되면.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원칙적으로 모두 가산할 일시적 차이는, 그죠? 이연법인세 부채잖아요. 그죠? 부채로 인식해야 되겠고, 그리고 우리가 이연법인세 자산과 부채는 보고기간 말 확정세율에 기초해서 추인될 때 예상되는 세율 있잖아요. 미래에 추인될 때 세율을 측정해서 그만큼을 계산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번이 정답인데요. 그 팔, 칠, 팔 년 동안 출제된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죠? 뭐 출제를 안 된다는 건 좀 그렇지만 일반적인 경향하고 좀 요새 패턴하고 너무 예전에 걸 낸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법인세를 공부했다라면 좀 엄밀한 이해를 할 건데요. 우리가 이연법인세 회계를 잘 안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체크해 드립니다. 네 번째, 이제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거 찾아봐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평가 손실을 우리가 계산하고 매출원가에 가산했다가, 예, 우리가 어, 그 어떤 상황이 해소돼가 시가가 증가했을 때 환입을 잡는데, 최초의 취득원가 있죠. 최초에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평가 손실을 환입한다 맞고요. 제가 재고자산 평가 손실 환입은 영업의 수익이 아니죠. 아니고 매출원가에서, 그죠? 매출원가에서 차감함으로써 수익 같은 성격을 내죠. 정답은 이 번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뭐 일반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딱 논점이 얘는 나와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다섯 번째 보면은 자기 주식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처분한 단가를 총평균법으로 계산할 경우에 한계를 인식해야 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얼마냐, 이런, 이런 걸 물어보고 있네요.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지금 여기 읽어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자, 매입은 동그라미를 보겠습니다. 취득 백 주 취득했고, 그 다음에 삼월에 자기 이백 주를 또 취득했고, 사월에 자기 무상 증여받았죠. 증여받아도 백 주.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세 개는 지금 몇, 오백, 사백 주가 되겠네요. 그죠? 사백 주인데 그 중에서 구월에 이백 주는 판 거를 이렇게 세모하겠습니다. 그 이백 주를 오천백 원에 매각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식의 단가 결정 방법을 총평균법으로 할 경우에 이렇게 처분에 따른 손익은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월 달에 이월에 백 주는 육천 원에 샀으니까 이거는 육십만 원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삼월에 이백 주는 칠천 원에 샀으니까 이거는 이칠, 십삼, 백사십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사월에 요거는 백 주를 받았지만 무상증여 받은 거니까 이건 제로가 되겠습니다. 그럼 사백 주가 될 것이고, 여기 이백만 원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단가가 얼마가 되냐면 단가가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단가가 변했고, 우리가 처분했으니까 일 번 장부가 구해 볼게요. 장부가는 이백 주를 팔았어요. 그런데 오천 원이니까 이거는 백만 원 되겠습니다. 백만 원 되겠죠. 그죠? 장부가액이. 근데 처분, 처분은 이백 주를 오천백 원에 팔았으니까 이거는 천, 뭐, 이거 십만 원. 어, 얼마죠? 백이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처분손익은 장부가 요걸 요렇게 더 많이 팔았으니까 이만 원만큼 처분이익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하시죠. 그죠? 그래서 백 원만큼이 더 많이 이백 주인데 백 원만큼을 더 주고 팔았기 때문에 결국은 처분이익이 그죠? 이만 원 나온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자기주식에 대한 이렇게 평균법의 주식을 몇 개를 했을 때 이렇게 단가가 변해진다는 점도 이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첫 번째 부분 되겠습니다. 그 뭐야, 제목이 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네 문제 중, 다섯 문제 중에서 모르겠어요. 희망사항이지만 네 문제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원가로 갈게요. 우리 지금 육 번의 문제는 제품 C에 대한 매출 총이익은 얼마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출 총이익. 그러면 판 거에 대한 총이익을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보죠. 일단은 여기에서 뭐를 체크해야 되냐면 순실현 가능, 그죠? 이거 결합원가를 순실현 가능 가치법에 따라 배분한다. 결합원가는 삼십이다. 그럼 순실현 가치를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A와 B, C를 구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파는 거 보면은 육십만 원, 음, 이걸 판, 판매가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하시면 육십만 원 되나요? 천 원, 육십만 원.
구만 원, 그거 빼면 오십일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하나 되고, 여기 순실현 가치잖아요. 해놓고요. 그러면 이제 비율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배분 비율이 나와야 되죠, 그죠? B는 뭐 오, 이, 백만 원인가? 오, 이, 십만 원? 오십 단위니까 십만 원 되겠습니다. 사만 원 이렇게 될 거니까 이거 육만 원 이렇게 될 것이고, C는 보면은 십만 원인데 칠만 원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삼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요거는 매출액이잖아요. 여기 매출액이죠? 이제 여기에 추가 원가, 추가 원가입니다. 추가 가공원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금액은 합하면은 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비율은 얼마냐면은 요거는 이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육십만 원에 오 퍼센트, 얘는 십 퍼센트, 얘는 팔십오 퍼센트. 어, 또 얘 딱 떨어지네요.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백 퍼센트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죠. 그럼 우리가 일 차적으로 해야 될 결합원가는 삼십만 원이잖아요. 그죠? 그럼 삼십만 원을 이렇게 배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결합원가를. 결합원가를 배분합니다. 그러면 삼십만 원에 팔십오 퍼센트면은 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팔십오 퍼센트면은 어, 팔십오 퍼센트면은 이십이, 이십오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거는 삼만 원, 그 다음에 만 오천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 오천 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지금 물어보는 요까지 구했어요. 그런데 제품 C의 매출 총이익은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C에 대해서 국가를 한번 해보자. C, C는 매출액은 얼마냐? 매출 총이익이니까 매출, 잠깐만, 매출 원가 있잖아요. 원가를 뺀 나머지가 바로 매출 총이익이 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겠죠. 이게 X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 판매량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실제로. 결합원가를 배분할 때 생산량을 기준으로 해서 배분만 했지 실제 판매량은 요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요거 팔았으면 얼마가 될까요? 매출액은 칠십 개 곱하기 천 원 이렇게 되니까 요거 보면 칠만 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되겠죠? 그러면 매출원가는 어떻게 잡냐 이거잖아요. 매출원가는 얘한테 들어가는 매출원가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매출원가는 지금 만약에 매출원가는 말고 다 단위당 원가는 백 단위 만들 때 지금 요걸 기초 삼만 원 백 단위 만들 때를 기초해서 낸 거잖아요. 그죠? 백 단위 만들 때 또 원가가 얼마 드는지 보겠습니다. 결합되는 원가 만 오천 원이랑 여기 들어가는 요 칠만 원하고 만 오천 원 좀 추가적으로 들잖아요. 그죠? 만 오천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팔만 오천이니까 이게 팔십오 원 이렇게 된다 이거죠. 팔백오십 원 이렇게 된다 이거잖아요. 한 단위당 얼마 드는 거야? 백 개 만들 때 이렇게 추가적으로 팔십오 원 드니까 결국 팔린 거죠. 칠십 개 곱하기 요거에서 실제 매출 총익이니까 요거 팔백오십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여기가 어 칠십 개 곱하기 오만 구천오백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빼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 금액은 예, 만 오백 원 이렇게 되나요? 네, 만 오백 원. 이렇게 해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약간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죠? 살짝. 단위당 이렇게 해도 돼요. 단위당 원가가 지금 팔백오십 원이라는 거, 여러분들 결합원가 배분은, 이 배분은 이거 생산량을 기준으로 하잖아요. 이걸 기초해서 이제 배분만 한 거지, 실제 매출 총익은 실제 판매량을 가지고 해야 되잖아요. 만약에 이걸 생산량하고 판매량이 같다면 별 문제 없지만 다를 경우에 얘가 백 개 만들 때를 기준으로 배분했기 때문에 백 개를 만들 때 들어간 하나의 원가를 팔백오십 원 들 거다 이렇게 보시면 판가는 얼마예요? 판가는 천 원이니까 빼면 백오십 원 남기잖아요. 그럼 백오십 원 곱하기 우리가 이제 칠십 개 하더라도 바로 요거로 구할 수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하든 그 총액으로 저는 접근했어요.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죠. 보통은 생산량하고 판매량 같다라고 해버리거든요. 그럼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은 일부 판매된 부분을 단위당 원가를 구해서 배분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니까 조금 사람들이 일반적이지 않았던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어려웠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원가에서는 딱 생각을 좀 잘못하면 깨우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예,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칠 번 보겠습니다. 원가에 대한 개념 설명 중 옳지 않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원가 배분이란 공통비를 합리적인 기준에 따라 배분하는 원가 대상에 대응시키는 과정이고, 원가 배분의 기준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거, 인과관계 기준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수혜 기준, 부담 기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대용치를 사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단기 제품 제조 원가란 단기의 제조 과정에 투입한 모든 제조 원가를 의미하고, 이게 틀렸죠, 그죠? 이게 단기 총 제조 원가라고 해야지 이 말이 맞는 거잖아요. 단기 제품 제조 원가는 투입한 원가가 아니고 산출물의 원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금 잘못된 거예요. 총, 이거는 쉽게 알 수 있는 것 같고, 조업도란 일정 기간 동안에 기업 설비 능력을 이용한 정도의 나타내는 지표, 생산량 이런 걸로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정답은 이제 삼 번이 잘못된 거니까 뭐 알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팔 번 한번 볼까요? 팔 번은 이런 거죠. 지금 조업도가 증감할 때, 조업도가 증감할 때 변동비와 단위당 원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건 뭐, 이거 한번 볼까요? 고정 변동비는 변하고 단위당은 일정하죠. 근데 고정비는 일정하고 단위당은 이렇게 그래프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 물어보는 거는 고정비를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럼 조업도가 증가했을 때, 조업도가 증가, 총원가 이건 일정, 이건 일정하잖아요. 일정. 그 다음에 단위당 원가는 감소. 왜냐면 요거잖아. 고정비가 요거니까, 요쪽이니까. 여기 조업도 증가할수록 이렇게 쭉쭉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그죠? 감소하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조업도가 감소했다면, 이렇게, 그죠? 반대로 이거는 일정하고, 이건 증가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가면 여기 올라가잖아요. 계속. 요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감 일승 뭐야? 일감 일승 뭐 일 번이네. 이렇게 해서 원가 행태에 따른 있죠. 이 고정비와 변동비 중에 고정비에 대한 조업도 증감에 따른 변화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좀, 좀 살펴보면 되겠고요. 구 번에 대해서는요, 가격 차이와 능률 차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표준원가에 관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걸 한 방에 잘 못한다면 이걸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그려가지고 에이큐 곱하기 에이큐 실제 발생한 직접재료 노무비 에이큐 곱하기 에스피, 에스큐 곱하기 에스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가격적인 요소가 있으면 먼저 메꿔주면 좋은데요. 가격을 찾아보니까 요거는 뭐예요? 삼, 단위당 열 시간이니까 가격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삼백 원이라는 정보가 있잖아요. 표준 요게. 그러면 이거 삼백을 딱 적습니다. 여기다 삼백을 여기 적어요. 삼백을 여기 적었습니다. 그리고 하고 이달에 실제 제품 생산은 백이십 개, 생산량은 백이십 개인데 실제 들어간 시간은 얼마야? 실제 시간은 요거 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곱하기 이렇게 되죠. 얘는 이렇게 돼요. 천 시간에 곱하기 삼백삼십 원 들었네요. 그래서 삼십삼만 원 들었다 이 말이에요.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천 개, 그다음에 여기 삼십만 원 될 것이고, 요거는 에스큐는 실제 생산량이 허용된 표준 수량이잖아요. 변동 실제 생산량이 몇 단위냐면 백이십 개잖아요. 백이십 개.